불가리아 제2의 도시 플로브디프. 이곳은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인 필립 대왕의 이름을 따서 세워진 도시다. 불가리아는 수많은 이민족의 침입을 받았다. 현재의 국명을 되찾은 지 채 100년이 되지 않는다. 그만큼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곳이 바로 불가리아다. 로마 원형 경기장 3만 명 이상을 수용했다는 이곳도 불가리아의 아픈 역사를 간직하고 있다. 검투사가 들어가는 문을 지나자 당시의 함성과 절규가 내 귓가에 맴돈다. 로마 시대 노예 반란 지도자인 스파르타쿠스의 아픔, 수없이 죽어나간 불가리아인들, 핏빛으로 물든 경기장, 마음이 불편하다.
These last few days I've been afraid that I might drift
이곳은 핏빛이 아닌 아름다운 노래와 선율이 흘렀던 로마 원형극장. 꽤 큰 규모의 보존 상태도 좋다.
where I've come from. That's the reason why I seem so far away today.
현재는 야외 공연장으로 활용되고 있단다.
Tell you that I love you, that I think about you all the